명찰도 안 떼셔서 하정우 씨는?
네, 제가 일부러 떼지 말라 그랬어요.
아, 아.
재밌게 하려고.
이렇게 가리고 나와? 왜 저러는 거야?
안녕하세요.
거기 네 분 쪼르르 서면 되겠습니다.
거기 서주시면 됩니다. 예. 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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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 좀. 예. 저희 우승하신 분들 세레모니 없습니까? 우승 세레모니 좀 한번. 예. 예, 네. 효진 씨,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항상 여기 우승하신 분들이 놀라는 게 현금으로 바로 주는 게 놀랍다고 하시던데 어떠셨어요?
네. 네. 현금은 아니고 상품권이었지만 실제로 진짜 주시더라고요.
아, 상품권이었어요. 아, 예.
<laughs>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우승. 예, 출산도 축하드리고요.
네.
예.
고맙습니다. 대박 나십시오.
감사합니다.
하니 배우님 저도요. 예.